여러분들 hi요.
와, 목소리 진짜 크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합장 인사해야 돼 우리.
가지 마라.
안녕하세요.
그래서 앞에 보시면 일단 제주도 바다가 지금 한눈에 펼쳐지고 있고요.
뭐야, 나 깜짝
여기 중간에서 멈춰서 사진 한 장씩 찍고 가실게요.
다 온 거 같은데? 여기 같은데?
여기
맞아요.
아, 딱 봐도 맛집이네. 역시 앵상무다.
잠깐 여기서 식사하시고 잘 쉬어 가신 다음에 다시 버스 모이실게요.
자, 일단 다들 먹어야죠. 다 같이 모였으니까.
네.
조심해.
어머나.
우와.
와, 꿀 진짜 길다.
와, 떡도 있어. 와, 전복 살아있어. 움직여.
우와, 뭐야.
조심해, 조심해.
아, 불쌍해.
귀여워.
맛있겠다.
뭐? 뭐라고?
문어 맛있지. 맛있지.
성대 오빠 많이 뜨거워.
살짝 익혀서 먹어야 돼. 진짜 많이 익혀야 돼. 오래 익히지.
아, 성대 오빠 많이 뜨거운가 봐.
진짜 나쁘다. 와, 진짜 나빴다.
우와, 너무 좋다. 이건 뭐야?
와, 뭔데, 뭔데.
빨리 와봐. 이 배경에 우리 같이 있어야 돼.
아, 근데 잘 안 보인다.
아, 봉순이가 보여주자. 좋은데? 이거 썸네일. 썸네일용.
썸네일 싸게.
썸네일 싸게.
아, 썸네일, 야, 야, 썸네일 싸게 왔다.
<laughs> 싸게는 좀 그렇잖아.
어, 좋은데?
야, 우와. 분위기 개 좋은데?
야!
와. 근데 맨발은 좀. <laughs> 아니야, 맨발이면 오히려 좋아.
아, 오히려 좋아. 아, 야.
그래, 오히려 좋아.
케이엠 누나 죽어요.
야, 다리 좀만 더 길게.
아, 다리를 뻗어.
뻗어, 뻗어.
그렇지.
하나는 굽혀, 하나는 굽혀. 오른쪽 다리 굽혀. 아니, 그 뒤로.
아니, 그냥 뻗어.
그냥 그렇게.
어, 지금 좋다.
좋은데. 그림인데.
어? 스타 상식 퀴즈 뭐 잘할 자신 있어?
아, 저 뭐, 씨발, 로열거 다리 몇 개 이러는 게
근데 몰랐잖아.
그냥 던질라고.
넌 몰랐잖아.
그러니까 몰라서 던질라고. 다리가 7개야? 그게 홀수야?
그게 다리가 아닐 수도 있어.
하나는 꼴수. <laughs>
아, 씨발.
아, 너무 저급해요?
같은 생각을 했냐. 아, 더럽다, 더러워. 자, 오늘 게임 그 진행 누가 해주시나요?
그 출제자마다 진행을 돌아가면서. 내가 사인 줄게. 내가 앵자한테 주면 넘기면 시작이에요. 아, 못 알아듣는다. 자, 갑니다. 앵자 준비 시작. 오케이.
민머리!
아씨.
김성대!
<laughs>
말이 돼?
아, 너무해.
어? 토끼가 먹는 거! 어? 토끼가 먹는 거! 토끼! 토끼! 토끼가!
어!
수갑인가 수갑?
결박할 때 손 묶는 거! 합장! 손 묶는 거! 기도! 그 경찰들이 쓰는 거! 전기차?
경찰들이 경찰 삐용 삐용 경찰
어? 경찰 프로그!
경찰 프로그.
다시!
그 와중에 프로그야. 토스 진짜 개.
손을 묶어! 그거 비슷한 거!
맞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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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어.
아, 수갑 맞췄다. 자, 준비 시작.
Let it go! Let it go!
겨울왕국!
주인공! 여왕!
어?
Let it go!
레리고?
여왕! 여왕 이름!
그냥 겨울왕국!
여왕 이름!
모른다.
이름!
겨울한 거 안 봤다.
암센세가!
어?
암센세가 사기치는 거!
뭐라는 거야? 안 들어!
하는 거!
크게 말해! 안 들려, 안 들려! 내가 할게! 아, 내가 할게! 아니, 내가 하라고?
자, 시작.
앵지 노래. 앵지 노래.
앵지 노래!
앵지 노래 유명한 거.
너만의 고양이!
그거에서
고양이!
와, 씨.
센세가 귀에 낀 거. 센세가 귀에 낀 거.
어?
귀에 낀 거.
간단하게 얘기해.
귀에 낀 거.
어?
센세가 귀에 낀 거.
또박또박 간단하게 하라고.
노래 듣는 거.
술에 취한 거?
귀에 끼는 거. 노래 듣는 거. 노래 듣는 거.
속에 있는 거! 팬티!
어? 노래 듣는 거.
어?
노래.
뭐 소리 갑자기 줄어든 거 아닙니까?
아! 철기중대 총장님.
어?
철기중대 총장님.
총장님!
철기중대.
어?
철기중대. 철기중대 총장님.
끝까지 하죠. 응.
총장님!
1분밖에 안 남았으니까.
철기중대.
뭐라고?
철기중대.
어?
어디 총장님?
총장님!
누구? 총장님 누구? 철기중대.
뭐라는 거야?
아, 뭐라 해야 돼? 연지 아빠.
어?
연지 아빠.
전기 잠바?
연지 아빠.
잠바?
봉순의 아빠.
어?
아!
뭐라는 거야?
자, 하나, 둘, 셋. 이응, 지읒.
봉순.
봉순.
인정!
소리 냈어요. 땡.
앵지, 앵지.
앵지. 하나, 둘, 셋.
앵지!
<laughs> 앵지.
오.
다음.
오세블리.
오세블리. 하나. 소리 냈어요. 땡.
봉순!
뭐야? 양주.
하나, 둘, 셋!
오줌! 오줌 아니야? 오줌 맞잖아.
정답, 정답!
아니 서서 싸 깜짝 놀랐어.
앉아서 살 순 없잖아요.
그런가?
자, 다음 문제. 자, 하나, 둘, 셋. 시옷, 시옷!
엠티!
앵지!
세수.
정답!
그냥 질러.
하나, 둘, 셋.
질러.
땡!
아니,
정답 뭐예요? 정답 뭐였어요?
아씨 뭐야 이 사람.
뭐야? 저거 뭐 한 거야?
로로니?
야, 일단 오답부터 들어야 돼.
잠깐, 로로니 정답.
오답부터 들어야 돼.
아니, 로로니 오답 들어야 돼. 오답.
시소.
아.
루미!
루미!
생수!
정답! 봉순!
당황하지 말고 빨리 하면 빨리 되는 거 아니야.
빨리 빨리.
하나, 둘, 셋!
우리 했어.
몰라. 빨리 해, 빨리 해.
땡!
질러 제발.
아니, 이름을 안 외쳤잖아.
아 그냥 해 이거. 아니 해 씨발. 이거
그냥 뭐라?
아니 이게 갑자기 왜 하라고.
아니, 성대 오빠 뭐라고 어떻게 하라고?
아 존나 짜증나네 진짜.